강원특별자치도의 숙원이었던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설치 사업이 사실상 구부 능선을 넘어 올 가을 착공될 전망입니다. 계획대로 추진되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실제 관광객들이 탑승하는 상업 운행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글로컬 대학으로 예비 지정된 강원 지역 대학을 알아보는 연속 기회. 오늘은 에이아이 교육을 기반으로 창의 융합 인재를 육성하겠다는 목표를 내건 한림대학교의 혁신계획 들어보겠습니다.
주말부터 장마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다음 달 많은 비가 예상되고 팔월에는 집중호우가 전망됩니다. 자세한 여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의회가 용문-홍천철도 조기 착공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발표했습니다. 도의회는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광역철도 건설 사업을 조기에 착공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의 상징적인 사업이죠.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설치 사업이 사실상 확정 단계에 와 있는데요. 시월쯤 착공할 전망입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에는 실제 관광객들이 탑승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춘천 삼악산 케이블카와 같은 시설입니다. 최성식 기자입니다.
기암 괴석과 울창한 산림이 어우러진 설악산 오색지구. 빼어난 산세에다 오색약수와 온천 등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변변한 관광시설이 없어 스쳐가는 관광지로 전락한 지 오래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올해 안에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설치 사업 추진이 사실상 확정되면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환경부 환경영향평가를 통과한 데 이어 이달 초 행정안전부 중앙투자심사까지 마쳤기 때문입니다. 남은 인허가 절차는 열 개 정도입니다. 먼저 산림청으로부터 백두대간 개발행위 사전협의와 국유림 이용허가 등을 받아야 합니다. 이어 국립공원공단의 공원사업 시행허가와 국토교통부 삭도특별건설 승인도 거쳐야 합니다. 나머지 건축허가 등의 개별법은 양양군 소관입니다. 해당 기관들과 이미 현장을 답사하고 협의사항에 대해 논의를 진행하고 있어 강원특별자치도와 양양군은 다음 달 중에는 모든 행정 절차를 완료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조달청 계약을 통해 시공사 선정까지 마무리한 뒤 시월에 착공한다는 목표입니다. 계획대로 추진된다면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는 이 년간의 공사기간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상업운행이 가능해집니다. 오색 케이블카는 오색지구에서 설악산 끝청 상부정류장까지 삼 점 삼 킬로미터 노선으로 중간에 지주 여섯 개가 건설됩니다.
이 노선에서 팔 인승 곤돌라 쉰세 대가 동시에 운행하는데 한 번에 올라가는 데는 십사 분 삼십 초가 걸립니다.
예, 저희 케이블카 시스템은 자동 순환식 곤돌라 시스템입니다. 어, 그 삼악산 케이블카와 같은 형태고요. 어, 보통은 그 권금성에 있는 왕복식 케이블카하고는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총 사업비는 천백억 원이 넘는데 강원자치도가 이백억 원을, 나머지는 양양군이 분담하게 됩니다. 지역사회에서는 설악산 오색지구가 새로운 관광 거점으로 발돋움할 기회를 얻었다고 반깁니다.
우리 지역 주민들은 어, 이번 이 사십일 년간 추진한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가 어, 이번에 진짜 되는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너무너무 기쁘고요. 앞으로 어, 강원도 설악권 지역 경제는 엄청나게 살 거다.
양양군은 오색 케이블카 건설과 병행해 설악산 오색지구의 관광 계획을 수립하고 관광 편의시설과 콘텐츠를 확충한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최성식입니다.
글로컬 대학으로 예비 지정된 강원 지역의 대학을 알아보는 연속 기획 보도 마지막 순서는 한림대입니다.
네, 한림대는 에이아이 교육을 기반으로 창의 융합 인재를 육성하겠다는 계획을 교육부에 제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정승환 기자가 전해왔습니다.
한림대는 글로컬 대학 혁신을 위해 세 가지 목표를 세웠습니다. 먼저 학과 중심의 대학 구조를 재편하고 에이아이 교육 시스템을 구축해 학생 개개인에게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하도록 하는 등 새로운 고등교육 모델을 만들 계획입니다. 또 지역사회와 협력과 교류를 강화해 열린 대학을 추구합니다. 한림대는 인문사회와 에이아이, 의료바이오 등 삼 대 분야를 중심으로 대학 구조를 재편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다양한 학문과 전공 분야를 한 곳으로 모으는 일명 융합 클러스터를 구축해 교육과 연구, 산학협력을 통합 관리할 방침입니다. 전공 간 연계를 통한 새로운 융합 인재 육성도 기대됩니다.
학과 체제로 이제 아주 세분화가 돼 있고 학과마다 독립적으로 의사결정을 해서 융합학문이라든가 신전공이라든가 산학협동이 잘 안 이루어집니다. 그런 학과 단위로 부여되었던 기득권을 다 폐지를 하고 그것들을 다 모아서 세 개의 큰 분야로
에이아이를 활용한 교육도 본격화합니다. 에이아이 교육 기술과 콘텐츠 개발을 위한 교육센터를 설립하고 전공 과목 강의나 평가를 할 수 있도록 관련 시스템도 구축할 계획입니다. 구체적인 시스템이 마련되면 이천삼십이 년까지 전체 교과목 중 이십 퍼센트를 에이아이 교과목으로 대체할 계획입니다.
이 새로운 전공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여건이 굉장히 부족해요. 그 사교육이 점점 범람을 해서 대학의 경쟁력을 갉아먹고 있거든요. 대학도 잘 가르치고 어, 새로운 학문에 대한 대비도 돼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교육의 일대 혁신을 하겠다.
지역사회와 협력을 위해 대학 행정도 개방합니다.
대학본부 처장과 학장직에 민간 전문가가 참여할 수 있도록 개방형 직위를 도입하고 주요 의사결정 과정에 외부 인사가 참여하는 비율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자체와 기업, 지역 연구기관 등과 인사교류도 활성화합니다. 교육부는 예비지정대학을 대상으로 추가 평가를 거쳐 시월 중 열 개 안팎의 글로컬 대학을 최종 지정할 계획입니다. 강원도 내에서는 네 개 대학이 예비 지정된 가운데 몇 개 대학이 글로컬 대학으로 최종 지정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승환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의회가 이십삼 일 도의회 앞에서 용문 홍천철도 조기착공 촉구 결의안을 발표했습니다. 강원도 의원들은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광역철도 건설 사업을 조기에 착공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수도권의 인구 과밀 해소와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광역철도 건설 사업은 반드시 필요하다. 용문홍천 철도 조기 착공하라!
도의회는 결의안을 기획재정부와 국토교통부 등에 보낼 예정입니다. 이번 주말부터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철저한 대비가 필요할 듯한데요.
네, 강원지방기상청 기후서비스과의 조지영 주무관과 함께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주무관님, 먼저 이번 주말부터 전국에 장마 소식이 있습니다. 이 내용부터 전해주실까요?
이번 주말 이십사 일 토요일에는 강원 내륙과 산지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십오 일 일요일에는 구름이 많겠고요. 이십육 일 월요일부터 이십칠 일 화요일 오전까지 정체전선과 정체전선 상에서 발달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정체전선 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으로 다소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며 장마철에 들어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의 변화에 따라 강수 시점과 구역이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예보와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비가 얼마나 내릴지도 궁금한데요. 기상청에서 분석한 올여름 기상 전망은 어떻습니까?
기후 감시 요소들의 영향과 기상청 및 관계기관에 제공하는 기후 예측 모델 결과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오늘 유월 이십삼 일에 발표된 여름철 전망에 따르면 칠월에서 팔월 강원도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을 확률이 각각 사십 퍼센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칠월의, 칠월은 저기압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오는 날이 많겠고 팔월은 발달한 저기압과 대기 불안정에 의해 국지적으로 많은 비가 내릴 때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주변 기압계는 매우 유동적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동성이 큽니다. 한 달 이상의 기간을 정확하게 예측한다는 것은 현재 과학기술로는 굉장히 어려워서 발생 가능성을 평년값과 비교하여 퍼-, 확률 퍼센트로 장기 전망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여름철에는 급격한 기상 변화가 나타날 수 있기에 늘 최신의 기상 정보와 실시간 레이더 영상을 확인하시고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장마 소식이 들린다면 그럼 당분간 무더위는 없을까요?
오늘 발표한 여름철 전망에 따르면 칠월과 팔월 강원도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을 확률이 각각 사십 퍼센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칠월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겠고 팔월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아서 덥고 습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철 폭염이 예상될 때에는 온열 질환 가-, 발생 가능성이 있으니 수분과 염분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격렬한 야외 활동이나 장시간 작업은 그 가급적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네, 끝으로 그럼 저희가 어떤 것들 대비해 놓으면 좋을까요?
최근 삼십 년 기후 평균으로 보면 강원도를 포함한 중부지방 장마는 유월 이십오일경에 시작되고 이후 북태평양 고기압이 점차 북상하면 칠월 이십육일경에 장마가 종료됩니다. 강원도의 장마 지속 기간은 평년값 삼십일 점 오 일이며 강원, 장마 기간 중에 강수일수는 십칠 점 팔 일이고 강수량은 삼십, 삼백칠십육 점 구 밀리미터입니다. 장마 기간에 오는 강수량은 연 강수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많기 때문에 국지적인 호우나 지역적인 강수 편차도 매우 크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장마를 대비해서 주변 시설과 건축물들이 비 피해가 나지 않도록 사전에 안전점검과 함께 대비가 필요합니다. 장마가 끝난 후에도 대기 불안정 등으로 인한 집중호우가 증가하는 있는 점 등, 증가하고 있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 조지영 주무관이었습니다. 신영재 홍천군수가 민선 팔 기 취임 일 주년을 맞이해 지난 일 년의 성과와 향후 중점 추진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신영재 군수는 이날 십 대 성과로 예산 일조 원 시대 개막과 국제교류 활성화, 용문 홍천 광역철도 조기 착공을 위한 역량 집중 등을 꼽았습니다. 이어 신 군수는 향후 민선 팔 기 군정의 중점 주요, 주요 추진 방향으로 신속한 행정과 연령별 맞춤형 복지 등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 팔월 춘천에서 개최되는 코리아 오픈 국제 태권도 대회에 비디오 판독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이번에 도입되는 비디오 판독 시스템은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 태권도 경기에서 사용될 시스템으로 사전 점검차 도입되는 건데요. 올림픽 태권도에서 비디오 판독은 지난 이공이공 도쿄올림픽에서 처음으로 도입된 바 있습니다. 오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국도 삼십팔 호선 창원교차로와 연당교차로, 영월교차로의 진출입로가 순차적으로 전면 통제됩니다. 정선 국토관리사무소는 노후된 진출입로 보수를 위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공사를 진행할 예정이지만 도로 여건에 따라 공사 일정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공사에 따라 창원교차로는 쌍용 이 교차로로, 연당교차로는 연정교차로로 우회해야 합니다. 동해시가 자동차 배출가스를 줄이기 위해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 운행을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칠월 구일까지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 운행 제한 단속 시스템을 설치하게 되는데요. 이 단속 시스템은 망상 아이씨 출구와 칠 번 국도 삼척 경계, 삼십팔 번 국도 삼척 경계 등 여섯 개 주요 도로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삼척시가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 여덟 개 품목을 추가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추가 선정된 답례품은 삼척시 농축협 연합사업단의 찹쌀과 꽃송이버섯, 물가자미 등입니다. 삼척시는 이달 말까지 답례품 공급업체와 계약을 체결하고 칠월 일일부터 공급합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소방본부가 이십삼 일 지진 등을 대비한 도단위 긴급 구조 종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춘천시립도서관에서 열린 훈련에는 강원소방본부를 포함해 스물일곱 개 기관과 단체 삼백오십여 명이 참여했는데요. 강원소방본부 등은 이날 춘천시 일원에 강진이 발생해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하고 구조기관과 지원기관의 대응 절차 등을 훈련했습니다. 춘천시가 폭우 시 물에 잠겼던 철도 하부 공간 개선 공사를 이달에 마무리합니다. 춘천시는 지난 사월부터 사업비 삼억 원을 투입해 퇴계동 일대 철도 하부 공간 백십 미터 구간에 대한 노면 평탄화 작업과 배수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해당 구간은 지면이 주변보다 낮아 폭우 시 상습적으로 침수가 발생했던 곳입니다.